셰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 개선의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공셰프 스타일의 프렌치 어니언 스프를 할 거예요. 뭐 공셰프 스타일이라고 하면 좀 약간 거창한 것 같고 프렌치 어니언 스프를 맛있게 만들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맛있지만 초간단으로 정말 레스토랑에서 팔 것 같은 그런 프렌치 어니언 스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양파는 반 썰고 요 끝에 요쪽은 꼭 잘라줘야 된다 여러분. 안 그러면 질겨 못 먹어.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버리면 안 돼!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쓸 거예요. 양파는 일정한 크기로 슬라이스. 자, 양파를 한 번에 다 썰어서 한 방에 넣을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한 개 썰었으면 먼저 볶고 있으면 훨씬 더 쿠킹이 빨라져. 자, 불 올리고 기름을 한 두 바퀴만 두르고 버터는 조금만 넣으세요. 버터를 많이 넣으면 맛있어. 그러니까 버터를 항상 조금 넣어야 돼. 맛있어지니까. 자, 좀만 넣고 넣어. 풀어서 넣어야 돼요 여러분. 풀어서 이렇게 이 손의 감각을 느끼면서 풀어. 감각을 느껴봐. 이렇게 이렇게 이 결과 결을 푼다는 느낌으로. 센 불에서 지금 센 불 올렸어요. 지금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아시죠? 수분이 양파가 쫙 한번 날아가게 되면 양이 얼마 안 돼. 너무 불안불안해. 너무 불안불안해. 그러면 어떻게 높여? 자, 봐. 지금 센 불인데도 아직 색깔이 하나도 변하지도 않잖아요. 왜냐면 수분이 너무 많으니까. 약간의 밑간은 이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바닥에 딱 보면 색깔이 조금씩 변하고 있죠. 중간에 봐서 너무 두껍게 칼질되어 있는 것들은 이렇게 볶으면서 이렇게 툭툭툭 쳐가지고 잘 풀어줘요. 이렇게 한바탕 숨이 죽으면 앞에 게, 그 다음 나머지 또 이제 하나가 들어가는 거 어떻게? 손의 감각을 이용해서 잘 풀어줘. 양파가 이렇게 볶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왜? 수분 함량이 엄청 많잖아. 이 양파의 수분 함량이 얼마인지 아세요? 저도 몰라요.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Caramelizing 좀 되고 있잖아. 많은 것 같은데 또 볶아놓으면 얼마 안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볶는 동안 보통 이 프렌치 어니언 수프를 할 때 beef brown stock, 갈색으로 나 있는 소고기 육수를 사용하는데 우리가 소고기 육수도 어떻게 끓여 집에서. 근데 내가 마트 갔더니 야, 너 깜짝 놀랐어. 이 사골곰탕 육수가 한 팩에 1,000원이야. 몇 그램이야? 500g인데. 와, 두 개면 2,000원. 그냥 부어. 흰색이지만 얘가 caramelize 할 거기 때문에 브라운색이 나와 나중에. 500g짜리 두 개를 올려놓고 한 번 더 육수를 더 뽐나는 느낌으로. 이거 버릴 거야? 이따 한번 거를 거니까. 여기다 월계수잎을 하나 넣습니다. 월계수잎 두 장 정도. 이렇게 살짝 부셔가지고 넣으면 더 좋아. 훨씬 더 강렬한 향이 날 테니까 이렇게 부셔. 자, 그리고 통후추 약간 좀 peppery해 하면 좋아요. 한 15알 정도 이렇게 넣어. 이거보다는 살짝 부셔서 넣으면 훨씬 더 향이 좋겠죠. 살짝만 크러쉬해서 자, 넣으세요. 넣고 이렇게. 뭔가 졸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따뜻한 육수에 월계수잎, 후추, 이 아이들의 향이 티처럼 우러난다는 느낌으로.
오, 색깔 좀 나고 있죠? 이렇게 좀 색깔이 caramelizing이 조금 눈에 봐도 이제 조금씩 색깔 나고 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죠? 그러면 나머지 하나 더 넣어. 감각으로 풀어서 조금 색깔 진하게 나도 괜찮아요, 여러분. 요 진하게 난 게 이 수분 때문에 옆에 있는 하얀색 양파에 물을 들여. 그리고 조금 더 이 육수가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가장 큰 팁이 있어. 여러분 파마산 치즈 알죠? 파마산 치즈. 요 파마산 치즈 보면 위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치즈층이 있어요. 근데 안 먹고 버린단 말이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레스토랑에서 쓰고 이렇게 남아. 이거 버려? 이거? 안 버리지. 이런 것들을 파마산 향 가득한 육수에 넣고 끓이면 치즈한 향이 나온다고. 치즈한 향이요. 육수에 이렇게. 이런 짜투리들 쓰고 남은 요 짜투리들 남자 짜투리들 이런 거 버려. 어차피 레스토랑에서 못 써 이런 거. 상품 가치성이 떨어져가지고. 예, 여러분 French onion soup 할 때 그 단점이 하나 있어. 어우, 눈이 매워. French onion soup을 언제 해야 되냐면 살짝 좀 울고 싶을 때. 어우, 울고 싶어라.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 French onion soup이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해. 이따 바게트를 넣을 거기 때문에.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와인 안주로도 끝내주고, 나는 와인을 먹고 나서 마지막에 약간 라면 먹듯이 해장하는 느낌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 저는 French onion soup 할 때 제 개인적으로 제가 먹을 거, 내가 먹을 거니까 저는 이 식재료를 넣어요. 그럼 식감이 너무 좋아. 뭘 넣냐면 팽이버섯. 이 팽이버섯이 들어가면 너무 너무 맛있어. 기둥 자르고 짜자잔. 이게 caramelize가 어느 정도 딱 봐도 이제 색깔이 조금씩 이게 뭔가 브라운색으로 변했는데 요 정도가 되면 팽이버섯을 넣으세요. 어떻게? 얘도 손의 감각으로 이렇게 부셔. 이 끄트머리 기둥 있는 거를 싹 이렇게 한 돌 한 돌 한 돌 한 돌 이렇게 이렇게. 뭐야? 탔다. 탄 거 아니야, 탄 거 아니야, 탄 거 아니야. 건더기가 지금 풍성하잖아, 지금. 엄청 많아. 야, 딱 봐봐. French onion soup을 먹어본 사람은 안다고. 이 French onion soup의 이 양파의 단맛이 후루룩 해가지고 그 자연적인 단맛이 목구멍으로 꿀떡꿀떡꿀떡 뱀장어처럼 이렇게 하나하나씩 내려가는 그 느낌. 먹어봤잖아. 자, 여러분 양파가 벗겨져가지고 양이 많이 줄었어. 자, 이렇게 누가 보더라도 와, 되게 달콤하게 진한 양파가 볶아졌다 이런 느낌이면 맛은 봐야지. 여러분 딴 거 들어간 게 없어요. 그냥 버터하고 오일하고 소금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달콤 식감까지 너무 맛있어. 자, 여기에 이제 걸러서 넣어야지. 육수를. 양파 짜투리 이런 게 들어갔잖아요. 자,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 French onion soup 흰 육수였는데 흰색이 아니라 French onion soup의 색깔 나오지. 한 움큼 끓인 다음에 간을 맞춥시다. 안에 볶아놓은 아이들이 이제 하나가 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 맛을 한번 봐볼까? 간은 뭘로 하냐면 간장 하나. 무슨 French onion soup에 간장? 간장 넣으면 맛있어요. 의심하지 마. 간장 하나. 피쉬 소스 반 넣어봐. 나머지는 소금 간으로 할 거야. 좀 더 끓여. 자, 이제 다시 한번 간을 봅니다.
깊어졌어. 간이 세지 않아요. 딱 그냥 제가 볼 때는 누구나 좋아할 지금 간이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세게 먹잖아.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소금 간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치즈가 들어간다는 걸 감안해야 돼요. 치즈 짠맛이 있어요, 여러분. 간이 맞으면 끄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 접시면 거의 2인분이에요, 2인분. 내가 볼 때는 4, 5인분까지도 나오겠어, 지금. 안에 건더기 반, 수프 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바게트가 있어요, 바게트가. 저는 오늘 바게트를 일반 플레인 바게트가 아니라 갈릭 바게트를 사왔습니다. 갈릭 바게트. 일반 바게트 사가지고 뭐 이렇게 먹다가 뭐야 이거 한 이만큼 3분의 1 뭐 남았는데 너무 막 하루 이틀 지나가지고 막 딱딱하고 아 어디에 쓰지? 프렌치 어니언 soup에 쓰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넉넉하게 나와, 넉넉하게. 푹 적셔도 괜찮아요. 이제 치즈를 넣어야지. 뭐 피자 치즈 있으면 피자 치즈도 괜찮다 그랬어요. 치즈를 넉넉하게 넣어요. 어우, 이거 갈기 힘드니까 여러분 피자 치즈 쓰세요. 아, 근데 이렇게 치즈, 그뤼에르 치즈 넣으면 더 맛있어. 아, 다 갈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 땀난다. 자, 들어갑니다. 언제까지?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저 치즈가 노릇하게 색깔이 되면 끝이야. 230도로 제가 예열을 시켜놨어요, 여러분. 이따 봐요. 색깔이 다 나왔습니다. 아, 이거 꺼내 조심해야 돼. 아. 마지막은 항상 French onion soup은 파슬리가 올라가요. 파슬리. 이래야 뭔가 French onion soup답지. 공셰프 스타일의 French onion soup이 완성됐습니다. 이야, 정말 또 이렇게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 주는 또 힘이 있어. 연기가 아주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자 치즈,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쭉 늘어나고 이런 거 상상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그런 거 좋아하시면 모짜렐라 치즈로 바꾸면 됩니다. 그냥 부드러운 짠맛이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국물 한번 좀 먹어볼까? 솔직히 어제 와인 한잔 했는데, 야, 이게 해장이 된다니까. 해장이 돼. 이제 건더기까지. 야. 또 빵이 들어가서 갈릭 바게트잖아. 그러니까 마늘 향이 은은하게 스치면서 포만감도 있어. 포만감도. 아, 좋다. 겨울에 진짜 와, 정말 따뜻한 스프 한 그릇 딱 그 느낌이야. 와.
이 치즈에서 오는 깊은 짠맛. 와, 좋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뭔가 힘든데 음식 하나에 위로가 된다라는 느낌 알아요? 딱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프렌치 어니언 수프는. 야, 2년에 가까운 이 코로나 생활의 이 지겨운 부분들을 뭔가 보상해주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십시오. 셰프.